안녕하세요. 지니이모입니다. 잘 불지 않고 다 먹을 때까지 끝까지 맛있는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른 잡채 300g 준비했고요. 재료는 이처럼 6가지 채소와 사각 어묵을 준비했습니다. 양파 반개 150g은 0.5cm 두께로 썬 후 결대로 떼어 놓아 주세요. 당근 작은 크기 2개 150g은 얇게 썬 후 너무 두껍지 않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빨간 파프리카 120g 1개는 속을 제거한 후 잘 썰어지게 안쪽을 위로 해서 얇게 썰어 놓아 주세요. 쪽파 10줄기는 굵은 뿌리 쪽은 칼집을 내준 후 3cm 간격으로 듬성듬성 잘라 놓아 주세요. 육고기가 절대 부럽지 않습니다. 바다의 고기 사각 어묵 3장은 조미 성분을 제거할 겸 뜨거운 물에서 오래 담그지 말고 잠깐 담궜다 꺼내주세요. 오래 담궈두면 껍질이 일어납니다. 어묵에 물기가 빠지면 길게 0.5cm 두께로 얌전히 썰어 놓아주세요. 싱그러운 색깔로 식욕을 땡겨주고 영양가도 풍부한 시금치 200g은 노란 연잎은 떼어주고 집어먹기 좋게 뿌리를 댕강 자른 후 2번에서 3번 씻어서 대기시켜주세요. 냄비에 물이 끓어오르면 데쳐낼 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느타리 버섯 180g을 1분 30초 살짝 데친 후 건져내어 주세요. 그 다음 물이 재차 끓으면 시금치의 색감을 살려줄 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고 씻은 후에 대기 중인 시금치를 넣어주세요. 1분 20초 데친 후 건져내 주시고 찬물로 2번 씻은 후 꼭 짜서 대기시켜 주세요. 데쳐낸 느타리 버섯을 포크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쪽쪽 찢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물기를 최대한 꼭 짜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잡채가 불지 않는답니다. 물기를 꼭 짜낸 시금치를 볼에 담고 탈탈 털어준 후 맛소금 5분의 1스푼 정도 살짝 넣어주고 들기름을 3분의 1스푼도 살짝 넣어준 후 조물조물 묻혀 놓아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먼저 제일 딱딱한 재료인 당근을 넣고 볶아주세요. 당근이 누글누글해지게 1분 30초 정도 볶다가 양파를 넣어주고 이어서 꼭 짜둔 느타리버섯도 넣고 달달달 볶아주세요.
양파가 반투명해지게 익을 때쯤 썰어둔 어묵을 넣어준 후 또 볶아주세요. 1분 정도 볶은 후 파프리카를 넣고 다진 마늘 2스푼을 넣어주세요. 또 볶아주세요. 불세기를 아주 약하게 줄이고 설탕 1스푼을 넣고 맛이 겁나게 좋다는 맛소금 반 스푼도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후추도 톡톡톡 넣어주시고요. 이때 쪽파를 지금 넣어주세요. 쪽파는 늦게 넣어야 초록색의 예쁜 색깔을 살릴 수 있어요. 들기름을 한 숟가락 넣어서 잘 섞어주고 불을 꺼주세요. 냄비에 물이 끓어오르면 자른 잡채 300g을 넣고서 센 불로 삶아주세요. 9분 30초 삶아주니까 딱 맞게 삶아졌네요. 찬물에 절대 헹구지 말고 그대로 채로 건져서 물기가 빠지게 잠시 대기시켜 주세요. 볼에 볶아두었던 재료를 모두 넣어주세요. 그 위에 잡채를 넣어주시고 양념을 할 겁니다. 진하게 맛있고 진짜로 맛있는 진간장을 반컵에서 조금 남기고 넣었는데 8스푼 정도 됩니다. 설탕도 1.5스푼 넣어주세요. 음식은 뭐다? 간이다. 간만 잘 맞추면 50%는 일단 따고 들어간답니다. 재료와 잡채가 간장, 설탕과 잘 섞이게 비비면서 무쳐주시고 후추도 톡톡톡 넣어주세요. 참기름을 1.5스푼 정도 넣은 후 잡채의 고소한 맛도 살리고 면에 코팅을 입혀주세요. 통깨도 솔솔솔 적당히 뿌리고 무쳐주세요. 아참, 시금치도 넣어주세요. 깜빡할 뻔했네요. 모든 재료가 잘 섞이게 조물조물 해주면 잡채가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버섯과 시금치를 데친 후 물기를 꼭 짜주는 거, 그래야 잡채가 잘 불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셔요. 많이 만들어 뒀다가 랩을 씌운 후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데펴 먹으면 끝까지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식사 맛있게들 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